오늘은 드디어 2026 한화 K9 썬더 픽업트럭을 소개해드립니다. 대한민국 상용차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강력한 신모델로 디자인부터 성능, 실내 편의성, 안전기술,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전부 정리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외관입니다. 2026 K9 썬더는 기존 한화 디자인의 강인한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적인 요소를 더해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전면부는 육각형 메쉬 그릴과 full LED 라이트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며 굵직한 범퍼 라인은 오프로드 이미지까지 강화했습니다. 사이드에는 직선과 곡선을 적절히 조합한 안정적인 바디라인이 적용되었고 18에서 20인치 휠 옵션으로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적재함은 강화 소재와 점프레일이 적용되어 어떤 작업 환경에서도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tailgate assist 기능으로 한 손으로도 가볍게 여닫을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후면부 LED tail lamp는 한화 특유의 T 시그니처로 더 넓고 안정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한화 K9 썬더는 2.2리터 디젤 터보엔진 또는 신형 2.5 가솔린 터보엔진 중 선택할 수 있으며 최대 출력은 약 21,052kg, M급으로 예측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해 부드러우면서도 즉각적인 가속감을 제공하며 4WD 시스템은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구동력을 배분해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돕습니다. 고강도 섀시 프레임과 서스펜션이 새롭게 튜닝되어 오프로드 주행 능력은 물론 도심 주행에서도 쾌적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견인 능력도 강화되어 최대 3톤까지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캠핑 레저 작업 모두 소화 가능한 팔방미인 픽업트럭입니다. 실내는 한층 더 여유롭고 고급스럽게 완성되었습니다. 운전석은 전동 시트와 통풍 열선 기능을 적용해 장거리 운행도 편안하며 12, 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가 파노라마처럼 이어진 형태로 탑재되어 기술적인 분위기를 강조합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지원되며 최신 OTA 업데이트까지 가능하도록 설계돼 차량 기능을 지속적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내 소재는 고급 가죽 또는 패브릭 중 선택할 수 있고 2열 시트 legroom이 확대되어 성인 3명이 탑승해도 편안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수납 공간도 대폭 늘어나 실용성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안전 사양은 상위 SUV 수준까지 올라갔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차선 변경 경고, 사각지대 모니터, 지능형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운전자 주의 경고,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 등 최신 ADAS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자와 승객을 철저하게 보호합니다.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경사로 저속 제어, 내리막 제어 기능도 적용되어 다양한 지형에서 안전한 주행을 돕습니다.
차체 강성도 강화되어 충돌 시 객실 내부 변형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2026 한화 K9 썬더 픽업트럭의 정확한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 전이지만 기본 모델은 약 3천만 원대 초반, 중간 트림은 3천 후반에서 4천 초반, 풀옵션 최고급 트림은 4천 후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존 경쟁 모델과 비교해 옵션 대비 가격 경쟁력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보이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2026 한화 K9 썬더는 디자인, 성능, 실내, 안전, 가격까지 모두 균형 잡힌 완성도 높은 픽업트럭으로 많은 관심을 받을 모델임이 분명합니다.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새로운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